안녕하세요. 베세토 오페라단에서 음악 총감독을 맡고 있는 권용진 자카리아입니다. 저는 작곡을 공부하면서 음악을 시작했습니다. 한국과 독일에서 공부를 이어가며 그리고 유럽에서 창작 활동을 통해 많은 현대음악을 작곡했는데요. 지금은 베세토 오페라단에서 다양한 장르의 오페라 작품을 무대에 올리며 음악에 대한 도전과 발전을 계속해 나가고 있습니다. 독일 말 중에 너는 나의 심장이다. 독일 말로 하면 Dein ist mein ganzes Herz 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사랑한다는 말로도 부족할 때 이런 표현을 쓴다고 하는데요. 제게 음악은 심장과도 같은 존재입니다. 이러한 심장을 허락해 주신 하느님께 조금이라도 보답하는 길은 제가 좋은 음악을 열심히 만드는 것뿐이겠지요. 처음 어렸을 때는 제가 피아노만 쳤어요. 근데 중학교, 대전사범 병설중학교 갔을 때 음악 선생님하고 좀 친하게 된 계기가 됐었는데, 그때 그분이 저보고 작곡을 하면 어떠냐라는 제안을 매일 하다시피 했어요. 하루는 우연한 기회가 하나 왔는데, 우리 합창 경연대회가 있었는데 제가 우연하게 거기에 피아노 반주를 맡게 됐는데, 그 악보를 가지고 집에 가서 피아노를 쳐보니까 별로 내 마음에는 그 당시에 들질 않았어요. 그래서 혹시 내가 과감하게 이 곡을 좀 내 나름대로 만들어 보자. 그래서 한번 만들어서 가져갔더니 괜찮다고 그래서 계속 연습을 해서 어느 시기가 돼서 콩쿨대회를 했는데 그게 마침 일 등을 하잖아요. 그래서 그 음악 선생님이 너는 아무래도 작곡을 해야 되겠다. 후에 베토벤이 좀 되다오. 그래서 제가 작곡을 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참 재미있는 일이 뭐냐면, 그렇게 할지 좋고 했는데 아버님이 음악하는 것을 보고서 극구 반대를 하셨어요. 아들 하나면은 너 의견을 들어주겠는데 아들이 지금 너 말고도 다섯이 더 있기 때문에 아버지 말을 안 들면 집을 나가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또 다시 아버님한테 찾아갔는데 도저히 완강하시더라고. 그래서 제가 할 수 없이 가출을 하게 됐죠. 가출을 하니까 얼마나 고생이 많았는데 친구 집에 가서도 친했던 친구들이 밥 한 끼 주는 것도 겨우 먹게 되고, 이 고생이 시작하는 게 이렇게 고생이 있을 줄 꿈에도 몰랐습니다. 제가. 알바 가면 알죠. 그 지금은 그런 게 없지만은 그때 당시에는 잠잘 때가 있더라고요. 보니까 아무데나 그때 고위가 되니까 좀 건강했어요. 신체적으로. 그래서 아무데나 자도 괜찮다. 뭐 병원에 옆에 가서 살짝 자다가 쫓겨도 나고, 학교 피아노실에서 자다가 또 교장한테 들켜가지고 또 쫓겨나기도 하고, 별의별 일은 많이 있었어요. 그런 경험이 많이 있었어요. 아이, 차라리 아버지가 상대, 상대 가면은 재산을 많이 준다는 그 얘기를 들을까 하는 후회도 있었지만, 왠지 그 당시는 그거 보다가는 내가 음악을 작곡을 해야 되겠다 이런 게 너무 강렬했기 때문에 진짜 쳐다보기도 싫더라고요. 그래서 고생을 무릅쓰고 어떠한 역경이 오더라도 저는 작곡을 가야겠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그렇게 가게 됐습니다. 그 아버지를 만난 거는 제가 동아 콩쿨 예선 통과됐을 때 그때 만나고, 근데 대학교 일 학년인데 이 학년 때 그때 처음 아버지가 오셨더라고. 닭곰탕 제 좋아하는 거 사주라고. 그래서 그걸 그래서 저는 저를 안 보고 갔어요. 그래도 바꿀 줄 알았는데 안 바꾸고 계속 하니까 포기하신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 그때가 이제 대학교 이 학년일 때. 몇 년이란 세월을 아버지 안 보고 살았죠. 그 사 학년일 때 고등학교로 제가 한번 경성중고등학교로 잠시 그 강의를 나간 적이 있었어요. 그때 대학원 다니면서. 그랬더니 앞에 앉은 독일어 선생님이 여기서 있지 말고 권 선생은 외국 가라고 그러더라고요. 그 독일어 선생이. 그래서 이 독일어 갖고 공부 좀 많이 하시라고. 그래서 독일을 갔는데 마침 그때 서울대학교 그 음대 학장이었던 그 박민정 학장님이 저를 또 잘 봐가지고 독일 가게 대한 길을 터줬어요. 갔더니 한국 사람이 전혀 없어요. 또 그 한 도시에, 쾰른이라는 도시에 작곡하는, 작곡하는 사람은 저밖에 없고, 그때 유학생들이 별로 없어가지고 처음부터 뭐 전부 다가 생소하니까 어렵고, 돈이 있다 해도 생활하기도 힘들었고, 예. 더군다나 그 당시는 서독과 동독이 분단되어 있던 나라였기 때문에 굉장한 좀 조심도 많이 됐고, 그래서 정치적으로도 어려운 일이 있었고 또 경제적으로 보다 이렇게 여유치는 못했죠. 그러나 장학금 가지고는 충분히 살 수가 있었는데 다른 일을 자꾸 작곡 활동을 하다 보니까 그 부수적인 돈이 들어가고 아기가 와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돈이 많이 들어갔죠. 그래서 어려움이 있어요. 잘 때마다 묵주신공하고 잘 때마다 기도하고, 저는 사실 공부해야 되는데 그래도 옆에 보면 또 안 됐어서 졸면서도 하고, 그 신앙을 자꾸 기도를 하다 보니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안정이 돼요. 기도를 하면 여유도 생기면서 마음의 기쁨도 오고, 그것 때문에 버티기 시작한 건데, 그 외국 생활이라는 게 좋기도 하지만은 지내다 보면 참 어려운 일이 남 모르는 고충이 참 보이지 않게 많아요. 그런 걸 견디려고 보니까 힘들었죠. 제가 칠십오 년도에 공부를 마치고 귀국을 해서 십이월 십팔일 날 동아일보 또 독일 문화원 공동주최로 제가 그때 예술극장에서 작곡 발표를, 귀국 발표를 했어요. 그 당시 굉장히 현대음악이 붐이 돼가지고 제가 그 다음 해에 그 초에 오페라 춘향전 편곡을 부탁을 받았어요, 제가. 그래서 제가 칠십육 년도에 그 곡을 국립극장에서 발표를 했죠. 그때 당시 그 문화방송 경향신문에서 대서특필이 됐고, 그 다음에 또 미국 십 개 주를 도는 공연을 하게 됐고, 그때 그 서울 오페라단에서 처음으로 외국 공연을 가는 계기가 됐던 것 같아요. 모든 게 애절할 때 그 재미를 느끼는데 그 오페라의 그런 장면이 다 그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노래를 하면 연기를 하잖아요. 그냥 노래만 부르는 게 아니라. 그리고 또 화려하게 막 음악도 나오지만은 또 합창도 나오고 또 무용단도 나와서 춤도 추고 막 하다 보니까 종합, 그래서 종합예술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대부분이 보면 사랑을 갈구하면서 사랑을 느끼면서 모든 남녀들이 나도 그 주인공이 되고 싶거든요. 모두가 다 그래. 나이 든 사람이나 어린 사람이나 나도 저 주인공이 되는, 노-, 오페라를 볼 때만큼은 내가 그 주인공이 되는 거예요.
심청전, 황진이, 특히 춘향전은 이거같이 좋은 멜로디가 없어요. 서로 사랑해가지고 나비 부인은 비극으로 끝나지만 우리는 참고 참고 또 참아가지고 이 신앙적인 거죠. 그 기도하고 애절하게 바랬던 춘향이가 결론은 이몽룡이하고 결혼을 하잖아요. 그게 얼마나 참고 그 옥에 갇혀갖고 목숨까지 내놓을 정도의 그, 그 핍박을 받았는데도 참고 있다가 결론은 어떻게 됐습니까? 해피엔딩이 되는 그런 멋있는 장면이 우리가 갖고 있어요. 이제 이거를 좀 이 시대에 맞춰. 왜 그러냐면 옛날에 그때 시대보다는 지금 세월도 많이 변했고 또 건물도 많이 변했는데 옛날식으로 그대로 가면 이게 사람들이 호응도가 없어지니까 요즘 젊은 애들에게 맞춰가지고 해주면 얼마나 좋습니까? 육, 칠 년 전인가 투란도트를 처음 계기로 해가지고 그때 당시부터 제가 베세토 오페라단에 들어갔는데 그때는 서울 오페라 단장님이 돌아가셨을 때라 그래서 저는 다시는 이제는 오페라 음악 총감독을 안 한다고 했는데 주위에 권고가 많아가지고 그냥 다시 또 베세토 오페라단에 지금 들어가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우연한 기계에 영국 가서 맘마미아를 보게 됐고 장발장을 그 뮤지컬을 보게 됐는데 거기서 잘 부른, 잘 노래 잘하는 알피보라는 테너 이 사람을 알게 돼가지고 그 사람을 초청을 했어요. 그 사람은 거의 클래식을 갖고 있지만 발성이나 흐름이 크로스오버 쪽이에요. 그래서 그 사람을 위해서 곡을 만들어야 되겠다. 또 편곡을 해줘야 되겠다. 그렇게 된다면 너무너무 잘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서 해보니까 그때 아주 대성공을 했어요. 그리고 그분이 와서 뭐 그리운 금강산도 한번 불러봤고 또 뭐 종교곡도 불러보고 또 뭐 여러 가지를 불렀는데 너무 잘 불렀는데 그분이 부르니까 호응도가 더 있더라고요. 우리나라에서 지금 거의 제가 베세토 오페라단에서 그 공연을 하는데 일 년에 한 번씩 거의 삼 년째가 됐는데 반은 오페라 아리아를 하고 반은 크로스오버를 같이 하는 거예요. 공연이 재밌다고 많이 그래서 올해도 올해 향기라고 했습니다. 두 가지의 장르를 같이 볼 수 있어서 첫째 청중들이 좋아하고 사람도 많이 옵니다.
악보를 만들 때는 저만 알잖아요. 하느님에 대한 느낌을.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나 공연할 때 되면 그 음악이 들으면 많은 사람이 우레 같은 박수를 쳐요. 아, 저기 하나님의 사랑이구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어떤 사람은 혹자는 그 곡을 했기 때문에 박수가 나온다는 사람도 있지만 결론은 나 혼자만이 아는 그 작곡을 공연했을 때 많은 사람이 박수를 치고 하는 것은 바로 이것은 하느님의 보호와 은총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제가. 그게 이제 어느 분께서 저한테 남양성모 성지의 이상각 신부님이 그렇게 힘들게 신앙생활을 하시니까 한번 거기를 한번 방문해 달라는 권고를 받은 적이 있었어요. 꽤 오래전 얘기입니다. 근데 갔더니 이상각 신부님 말씀이 하늘에서 보면 성모님 얼굴이 그대로 비쳐 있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러다가 어느 날 막 가뭄이 지고 한 날 제가 거기를 걸었어요. 걸었는데 먼 데서 이렇게 그 신부님 얼굴을 보니까 예수님상 같아요. 제가 이렇게 느낌일 때 이상하다. 이건 내가 왜 저렇게 보이지? 그래서 야, 여기서 내가 뭘 하나 작곡을 하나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일 년 동안 고민하다가 제가 작곡을 하게 됐어요. 그 성모님을 위한 곡입니다. 그거는. 그렇기 때문에 뜻도 깊고 또 물론 단편적이지만 전반적이지만 성모님 한 분을 그 기린 곡이라 하더라도 그 뜻은 종교가 다 들어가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 심장이다. 내 심장이다. 이렇게. 그 이유는 저는 항상 음악은 나의 몸이고 신앙은 나의 심장이라고 생각하면서 살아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보면 이 심장을 보존하게 해주는 우리 하느님은 바로 내 심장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내가 내 심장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싶습니다. 제가 그 악보를 만들 때는 저 혼자 보고 그 신앙에 대한 것을 먼저 하느님에 대한 사랑한다는 말을 이 악보로 만듭니다. 처음에는. 그러나 이 악보가 바로 공연할 때 되면 여러 사람한테 들려줄 때는 그때는, 그때는 하느님의 얘기가 나오는 것 같아요. 그것이 바로 뭐냐면은 혼자 볼 수 있는 거를 모든 사람에게 공감되게 만드는 그 하나님의 능력이 계신 것 같아요. 저는. 또 그 음악을 할 때마다 참, 참 신비스럽게 표현해 준단 말이지. 봤을 때. 두 번 연습하면 똑같아야 되는데 또 다른 색깔이 나오고 이럴 때마다 이것은 이 하느님의 어떤 그 참 은총이 아닐까 하는 이런 생각을 가져봐요. 감히 제가.
내 하느님, 당신의 사랑이 가득하면 내 하느님, 내.